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 잘 봤습니다. 오늘은 이걸 바탕으로 그 후쿠오카의 소박한 포장마차에서 시작해서 이제는 뭐 세계적인 음식이 된 돈코츠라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. 그 뽀얀 국물 속에 숨겨진 이야기들 궁금하시죠?
네, 저도 자료 보면서 아, 이게 이렇게 깊은 역사가 있구나 했어요. 돈코츠라면 하면 그냥 진한 국물 이 정도만 생각했는데 탄생 이야기부터 해서 국물은 왜 그렇게 진한지, 면이나 토핑은 또 어떻고, 오, 그리고 지역마다 다른 점까지 아주 흥미롭더라고요. 좀 자세히 들여다볼 만해요.
좋아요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어디서부터 시작된 건지. 청취자님 자료에서도 딱 짚어주셨는데 큐슈, 그중에서도 후쿠오카, 하카타 지역, 여기가 원조라고 하네요.
네, 맞습니다.
1930년대 말에서 40년대 초 이 포장마차에서 시작됐다는 거, 이게 참 인상적이었어요.
맞아요. 그 난킨센요라는 포장마차 이름이 자주 나오죠. 그때 이제 돼지뼈를 푹 고아서 국물을 냈는데 이게 당시 노동자분들한테 인기가 엄청났다고 해요.
아,
네, 그게 이제 하카타 라멘의 시작이었던 거죠. 그리고 자료에도 나오지만 포장마차니까 빨리빨리 내야 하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면이 자연스럽게 가늘어지고 또 그 면 익힘 정도, 바리카타 이런 거 조절하는 문화도 그때 생겨난 거예요.
아, 그래서 면이 그렇게 가는 거였군요. 뭔가 빨리 익혀야 하니까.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국물 이야기 해봐야죠. 이 뽀얀 국물. 이거 만드는 과정이 진짜 보통이 아니라고 자료에서도 계속 나오던데요.
네, 뭐 돈코츠 라멘의 심장이죠, 사실. 국물이. 주로 돼지 등뼈나 뭐 넓적다리뼈 같은 걸 쓰는데요. 근데 핵심은 그거예요. 핏물. 핏물을 진짜 꼼꼼하게 빼고 한번 데쳐서 잡내를 확실히 잡아야 돼요.
아, 전처리 과정이 중요하군요.
네, 그게 끝나면 이제 센 불에서 막 10시간 이상, 어떨 땐 더 길게도 끓이죠. 그래야 그 뽀얗고 진한 국물이 나오거든요.
10시간 이상이요? 와, 듣기만 해도 엄청난데요? 청취자님 자료에서도 이 시간이랑 정성, 이게 맛의 핵심 비결이라고 딱 짚어주시더라고요. 그 특유의 진하고 크리미하면서 약간 뭐랄까 끈적이는 느낌? 이게 콜라겐 때문이라고. 그것도 재밌었어요.
네, 맞아요. 그게 다 녹아나와서 그런 풍미랑 질감을 만드는 거니까요.
아, 여기에 또 마늘 기름, 그 마유나, 간장 소스, 타레 같은 걸로 또 가게마다 맛을 내는 거고요.
그렇죠. 개성을 더하는 거죠. 자, 그럼 이 국물하고 짝을 이루는 면은 어떨까요?
면도 진짜 독특하잖아요. 하카타 스타일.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엄청 얇고 딱 떨어지는 직선면. 삶은 시간도 엄청 짧다고 들었어요. 뭐 1분 안팎?
네, 그렇죠. 길게 안 삶아요.
그래서 카타메, 단단하게, 바리카타, 아주 단단하게 이렇게 익힘 정도 고르는 건 뭐 이제는 당연한 느낌이고 먹다가 면만 추가하는 카에다마, 이것도 참 신기하고 재밌는 문화 같아요. 자료에도 딱 나와 있더라고요.
네, 그게 면이 가늘다 보니까 아무래도 빨리 불잖아요.
아, 맞아요.
그래서 먹다가 부족하면 면만 딱 추가해서 먹는 그런 문화가 발달한 거죠. 토핑 이야기도 안 할 수 없는데.
그렇죠. 토핑.
기본은 역시 그 간장에 졸인 돼지고기, 차슈, 그리고 오독오독 씹히는 키쿠라게, 목이버섯이죠. 거기에 송송 썬 파, 이게 기본이고요.
네네.
가게에 따라서는 굳이 뭐 멘마라고 발효죽순이나 다진 마늘 아니면 튀긴 마늘 같은 거, 또 느끼함 잡아주는 베니쇼가 그 빨간 생강이요. 고소한 깨 이런 걸 막 추가해서 먹죠.
와, 듣기만 해도 조합이 엄청 다양하네요. 근데 그 돈코츠 라멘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건 또 아니라고요. 지역별로도 차이가 좀 있다면서요.
네, 이것도 재밌는 부분이에요. 예를 들면 구마모토 쪽은 면이 하카타보다는 살짝 더 굵어요. 그리고 마늘 기름, 마유를 좀 더 적극적으로 쓰는 편이고요.
오, 구마모토는 마늘기름이군요.
네. 그리고 가고시마는 약간 달라요. 돼지뼈 육수에 닭뼈나 채소 육수를 좀 섞기도 해요. 그래서 조금 더 부드럽고 마일드한 느낌.
아, 좀 더 마일드하게.
네. 그리고 나가하마라는 지역은 하카타보다도 면이 더 가늘다고 알려져 있고요.
이야, 정말 미묘한 차이인데 개성이 확 다르네요. 유명 체인점 이야기도 있었잖아요. 그 청취자님 자료 중에 이치란이랑 잇푸도 비교한 거, 저 그거 되게 인상 깊게 봤어요.
아, 네네. 두 군데 다 엄청 유명하죠.
이치란 하면 딱 그 독서실 같은 자리, 혼자 먹기 좋게 칸막이 있고 그 비밀 소스에 엄청 세세하게 막 주문하는 거.
그렇죠. 커스터마이징.
네, 그게 특징이고 잇푸도는 뭔가 해외에도 많이 나가 있고 좀 더 세련되고 모던한 느낌. 이렇게 정리하면 될까요?
네, 정확해요. 둘 다 이제 돈코츠 라멘을 더 널리 알리는데 큰 역할을 한 브랜드들이죠.
오늘 저희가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이 자료들 덕분에 돈코츠라멘 한 그릇에 담긴 이야기들, 그러니까 후쿠오카 포장마차에서 시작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즐겨 먹기까지 그 여정을 아주 생생하게 따라가 본 것 같습니다.
네, 정말 돼지뼈를 막 오랜 시간 우려낸 그 깊은 국물 맛하고 또 순식간에 삶아내는 면의 그 식감, 취향대로 고르는 토핑까지. 아, 정말 매력적인 음식이에요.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다음에 여러분 라면 드실 때 좀 더 맛있게 또 재밌게 느끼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
그러게요. 아, 그러고 보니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도 드네요. 그 이치란의 개인 맞춤 방식이랑 잇푸도의 세계화 전략을 보면요. 이 하카타의 맛이라는 어떻게 보면 되게 지역적인 음식인데 이 본질이 이런 흐름 속에서 어떻게 지켜지고 있을까? 또 어떻게 변해가고 있을까? 다음에 라면 드실 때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